안녕하세요. 하율토이의 하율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공룡 피규어를 가져왔는데 요카 뭐지 이거? 타카라토미 이 쥬라기월드 공룡 삼 종 세트를 리뷰할게요. 뜯어보겠습니다. 여기 배경판이 보이고, 어우야, 공룡. 서쪽. 알로사우루스, 어, 인도랩터, 벨로키랍토르 있는, 벨로키랍, 벨로시랩터 블루 있는데, 이 인도랩터가 한쪽 발을 달리는 포즈로 해가지고 잘 안 세워져요. 어쨌든 그냥 일단 공룡 머리부터 살펴볼게요. 인도랩터 이 움직입니다. 벨로키랍토르도 잘 움직입니다. 알로사우루스도 잘 움직입니다. 그리고 팔은 고정입니다. 손톱도 세 개 돌아, 들어가 있어요. 인도랩터도 손톱을 살펴보면 고정입니다. 그리고 손톱도 색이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알로사우루스도 손톱도 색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벨로시랩터 어, 블루의 다리는 이렇게 움직입니다. 좀 뻣뻣해. 어, 좀 뻣뻣하네요. 인도랩터도 다리가 어, 뻣뻣해서 잘 안 움직이는데 움직여요. 다리가. 그리고 알로사우루스도 다리가 움직여요.
그리고 알로사우루스의 꼬리도, 알로사우루스의 꼬리는 여기는 삼백육십 도 돌아가고 여기도, 어, 꼬리가 삼백육십 도 돌아가네요. 그리고 꼬리도 이 정도, 요, 요 정도. 그리고 벨로시랩터도 음, 꼬리 삼백육십 도, 삼백육십 도, 음, 위로 까딱까딱 움직이네요. 그리고 인도랩터도 음, 삼백육십 도 돌아가고 위로, 위, 위아래로, 어, 잘 움직이네요. 마지막으로 배경판을 볼게요. 세탁기 소리입니다. 일단 여기 흙으로 뒤덮여 있고 여기 풀, 나무랑 울타리로 그려져 있네요. 배터리는 이 플라스틱은 여기 바닥에 박스도 내려놓고 배경판도 그냥 내려놓을게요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나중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